안녕하세요. 이엘 청년부인데요. 본인의 외모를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?
나 십 점.
네, 건방지시네요. 본인의 매력 포인트는?
최고의 숙소와 최고의 간식.
수련회에서 밤새기 vs 수련회 셀프 세 시간 하기.
수련회에서 밤새기.
이번,
밤새면서 수련회에서 셀프, 셀프하기.
이번 수련회 가면 뭐가 좋아요?
잘생긴 언니 오빠들이 많아요.
이번에 수련회 주제 알려줄 수 있어요?
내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.
이번에 찬양은요?
주의 나라가 임할 때.
언제인지 알려줄 수 있어요?
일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.
이번에 장소는 어디예요?
강화도 갈멜산 기도원입니다.
새내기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나요?
최고의 수련회가 뭔지 보여줄게.
매력 어필을 해주시면 선물을 드립니다.
주의 나라가 임할 때.
네, 신청은 어떻게 하면 돼요?
목사님이나 목자분들한테 해주시면 됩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수련회 포스터 보여줄 수 있나요? 네, 감사합니다.
인싸들이 유행 중인 좌우대칭.